Hello, this is Ella from Helen Bridge. Let's start the class. 주어 동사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이 문장 첫 번째 문장 뭘까요? 네, The ocean 주어입니다.
야.
S 표시. 동사는 뭘까요?
Can be요.
Can be 밑줄 긋고 동사 한번 끊어주세요. 주어 동사를 찾았을 경우 한번 끊어봅시다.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The ocean 뭘까요?
바다.
바다는 이럴 수도 있다는 거지. Dark 물결 긋고 일 번, scary 이 번. 둘 다 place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바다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Dark는 어떻지요?
어두워요.
어둡고 scary하대요. 어떻대요?
무서워요.
무서운 장소가 바로 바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문장 just like는 세모로 시작합니다. 뜻부터 적어볼까요? 마치 뭐뭐처럼. 마치 뭐처럼 animals 끊고 animals는 뭐지요?
동물들.
동물들처럼 on land래. 근데 on land니까 어디의 동물처럼?
네. 나라요.
어, 네, 그렇죠. 육지. 나 땅이라고 적어볼까요? 육지나 땅의 동물처럼. 그 다음 문장 이제 동그라미가 나오는 거야. 주어 뭘까요?
Sea
Sea animals 동그라미 주어입니다. S 표시. 동사는 뭘까요?
Have to work.
옳지, 잘했습니다. Have to work 동사입니다. Verb 표시해 주시고. 그러면 sea animals니까 육지의 동물과는 다르게 sea animals 뭐지?
바다 동물.
바다 동물들은 have to work 별표 쳐볼까? 옆에다가 적어보겠습니다.
행동이야.
Have to는 일단 뜻이 정해져 있어. 무슨 뜻인지 알아? 뭐뭐 해야 한다 적어볼까?
해야 한다.
해야 한다. 근데 뒤에 work 때문에 뜻이 바뀌는데 work가 무슨 뜻일까?
일하다.
일하다지. 하지만 여기서는 돼지 꼬랑지 빼보세요. work. 여기 새로운 뜻 나옵니다. 노력하다. 그러면 육지의 동물들도 그렇겠지만 바다 동물들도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Hard. 엄청나게 열심히. To keep themselves 끊고. Themselves는 무슨 뜻인지 알아, 얘들아?
네.
그들 스스로를 keep 무슨 뜻으로 알고 있어, 너희들? 유지하다. 하지만 여기서 뜻이 달라지지. 지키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safe. 어떻게? 안전하게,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거지. 왜 그런지 볼게. Many sea animals. 그 다음 문장 동그라미 어디까지일까요? 네, many sea animals 주어. 동사가 아주 중요한데 뭘까 얘들아? Do 정답입니다. 표시하고 끊어주세요. 그럼 많은 바다 동물들은 do가 해석을 어떻게 하게 얘들아?
헤엄.
비슷해. 뭐뭐 한다. 적어볼까? 합니다. Special things 끊고 특별한 것을 한대. 특별한 것. 그런 행동이나 동작 같은 것들이 있겠지. 각각 바다 동물들만의 그런 특별한 것을 하는데 이것도 하는 이유가 있어. To protect 하기 위해서 한대.
보호하기.
그렇지. 보호하기 위해서. 아까 말했듯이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뭐로 지키냐면 from danger.
위험해서.
그렇지. 위험으로부터. 다양한 위험이 있으니까 그 위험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행동이 다 같을까? 다 다를까?
달라요.
그렇지. 그런 걸 이제 알려주는 거야. 그 다음 the octopus 요 문장 주어가 뭘까요?
The octopus.
옳지. 주어. 동사는 뭘까요?
Hide.
Hides 밑줄 긋고 동사. 그러면 octopus는 문어일까 오징어일까?
문어.
문어 적어보자. 문어는 hide 한대.
숨어요.
숨는데 자기 자신을. 아주 중요한 구문이 나왔어. By ing. 요런 세트가 있어 얘들아. 같이 나올 때 뜻이 정해져 있는 세트가 있거든. 적어볼게. 뭐뭐 함으로써. 그러면 요거 함으로써랑 change랑 뜻을 합쳐야 되는데.
바꿈으로써.
바꿈으로써 its color 먼저 끊고 그것의 색깔과 texture이 뭐게?
색깔을.
느낌 또 질감 이런 거 있잖아. 그 자신만의 그런 자기 피부의 질감 같은 걸 바꾸는 거야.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줄게. It 동글 주어입니다. Can turn 밑줄 긋고 동사. 그것은 can turn 한대. 뭐 할 수 있대? 바꿀 수 있대. 첫 번째는 색깔 나왔으니까 얘 일 번, 얘 이 번, or 넣고 삼 번.
여러 개 나올 때는 하나, 콤마, 두, 콤마, or 아니면 and 넣고 세 번째 거 적습니다. 그러면 색깔 말해볼까? brown, 갈색, red 또는 으로 바꿀 수 있대.
갈색, 빨간색,
무슨 동물이?
문어,
문어가. 그 다음 its texture 주어. 동사는 뭘까요?
Changes.
changes. 그럼 그 느낌, 그 문어만의 그 느낌이 changes, 바꾼대. To look like 세모해볼까? Look like도 뜻이 정해져 있는데.
보이다, 보이다.
보이다? 앞에 붙으면 돼. 뭐뭐처럼 보이다. 옳지. 뭐뭐처럼 보이게끔 자기 자신을 바꾸는 거야. 근데 얘나 얘처럼. Rock은 뭔지 알지, 얘들아?
네.
바위나 돌이자. Sand는 뭐야? 모래처럼 보이게끔 자기의 표면을 어떻게 한다?
바꿔요.
바꾼다. 그렇지. Even when 세모. 밑에 적어볼까? 심지어 뭐뭐 할 때. 그럼 봐봐. 심지어 일단 바꿨는데 안 먹힌 거야. 그럼 enemies 동그라미. enemy가 뭔지 알아, 얘들아? 적. 그렇지. 자기보다 더 크거나 위협할 수 있는 그런 동물이 find, 찾아낼 때. 지금 무슨 동물 얘기하고 있지? 문어를 찾아낼 때 그 문어는 다시 또 주어 keeps 동사입니다. 그 다음 keep away, away 세모. 끊어볼까? 그러면 그것들을 물리쳐야겠지? Keep away 도망가게 한다. 그럼 일단 처음으로는 색깔도 바꿔보고 그 다음에 돌이나 모래처럼 바꿔봤는데도 찾아버렸어. 그럴 때는 by ing 또 나왔지? 또 줘볼까? 뭐뭐 함으로써. 근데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잖아. 문어. 너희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문어의 상식 뭐야? 먹물을 squirt. 내뿜다. 그러면 내뿜으로써 도망가게 하는 거지. 근데 a cloud of 끊어보고 black ink는 무슨 뜻인지 알잖아.
검정색 먹물.
검은색 먹물.
근데 먹물 한 덩이라고 해볼까요? 먹물 한 덩이를 샥 뿌림으로써 안 보이게 하고 도망 싹 가버리는 거지. 그럼 찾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렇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